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이렇게 하자.
야, 두 명은 좀 데리러 나가자.
그래.
제 15번 출구로 나온다 했으니까 가위바위보 진짜.
내가 그릇 닦아놨는데.
아, 그래?
이 그릇 두 개에다가 아, 이거는 떡볶이 접시?
아니, 떡볶이 냄비채로.
맞네.
아, 우리 근데 너무 많아. 일단은 여기는 맥반.
안녕하십니까.
네, 할 거예요.
아, 잠깐 아니에요.
제비뽑기 아니라
떡볶이 눈치 게임. 빠밤.
거예요.
떡볶이 떡볶이 떡.
눈치 게임. 연기였어요.
아무도 없어 진짜?
아, 이거 너 거였어? 나는 이게 너 건 줄 알았어.
떡볶이 양념장.
<laughs>
잠깐만, 양념장.
잠깐, 라면 스프 있어.
잠깐, 양념장 없어?
왜 다들 안 가져왔어?
빨리 꺼내. 뭘 가져왔어?
언니가 가져온 거 아니야? 내가 강조했잖아.
맞아. 언니 뭐가?
아니, 나는 일단 파.
아, 파?
없어.
너 뭐야? 파.
너 뭐 가져왔어?
잠깐.
잠깐, 현재 상황 한번.
짜잔! 잠깐, 중요한 거는 양념장이 없어 일단. 아, 이거 계란.
계란? 계란 있네.
너 뭐야? 아니, 김예진 뭐지?
잠깐.
맥반석! 계란 파티?
계란 두 개고요.
튀김.
아, 튀김을 누가 튀겨?
그럼 나머지 오뎅?
나 오뎅 아니야.
오뎅! 저기요.
여러분, 여기 하나도 안 나온 거 있어요.
너 뭐야? 저게 뭐죠?
파냄새.
저는 라볶이인 줄 알고 라면을 갖고 왔는데. 플러스 양념장을
아니, 우리 만약에 이거 나 사실 이거 안 가져오려 했었는데 이거 안 챙겨서 그러면
오뎅
오뎅
아니, 내가 원래 양념장을
했어. 근데 애들이 누가 탈 것 같은 거야. 양념장 누가
아, 갖고 올 것 같아.
오뎅이 3개.
아니요, 4개예요. 5개예요.
오뎅이네.
아니, 다들 다.
오, 대박.
제대로 찍기 아무것도 없네. 없는 거.
없는 거 다
누구 먼저 시작하죠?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각자 졌어.
각자 꼴등.
가위바위보. 너 먼저 뽑아. 어, 떨린다.
내 거 뽑으면 다시 뽑아야 돼.
그럼 다시 너.
뽑아야지.
빨리.
아, 그냥 빨리 뽑으세요.
어, 한민 언니 거다.
내 거다.
아, 궁금해. 와, 다들 뭘 좀?
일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주고, 아니 주고 열어 그냥. 주고 바로바로 열자. 뭐야 뭐야? 궁금해.
누가 봐도 미장센 헤어 에센스다. <laughs> 나 지금 저는 천 원이요.
따라따라따.
내 거다.
어, 잠깐. 아, 소리 샀겠지.
아니. 수민이 사기 전건 좀 그래.
다 알아? 왜냐면 내가
뭐야?
언니 안 가졌지.
뭐야?
아.
이거 수민이 누구야?
되게 포장지는 어마무시하고 항상 포장지만 거대해요.
꺼보겠습니다.
네, 빨리 열어보세요.
네? 뭐야?
오르고?
우와, 맞아요. 귀엽다.
우와! 오르골?
열어보겠습니다.
아니야, 그거 돌리는 거야. 아.
오, 너무 떨리네요.
아, 카드 3개 중에 하나네, 이제.
응, 떨린다. 이하은.
이하은.
아, 언니 실망할 것 같아.
하나, 둘.
아, 바디샵의 비누입니다.
근데 그걸 왜?
비누 좋아해.
예진이.
난 자동으로 지혜 거야.
어, 오케이.
아, 그래? 잠깐만, 일단.
어, 일단 너.
선물 모두가 좋아할걸요?
난 지혜야.
아, 한비사. 여기. 아, 쓰면 안 돼.
안 돼.
이거 되게 좋아요.
좋아, 좋은 거래.
저 이거 독감 걸렸을 때 이것 때문에 살았어요.
이거 참 되게 잘아.
이거 좋은 거야.
고마워.
야.
피부도 좋아. 눈이랑 입도.
눈이랑 입이.